아, 오늘 민수 오빠가 4080 사준다 했는데 언제 오지?
야, 민수야.
네?
아, 제 집 치워 빨리.
옙.
저 여기 앉으면 되나요?
네, 거기 편하게 앉으시면 돼요.
네. 아, 부끄럽다.
자, 간단하게 퀘이사존 유튜브 채널 구독자분들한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퀘이사존에서 처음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QM 브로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하드웨어에 한번 곁다리로 빠져들었다가 아주 푹 빠져들게 돼서 하드웨어의 메카 K사존에 입사를 하게 됐는데요. 사실 K사존에는 제가 제 발로 걸어 들어온 거예요. 즐겨보고 있었는데 사실 눈팅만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입사를 하면 제가 진짜로 여기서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상상을 하게 되면서 그래서 퀘이사존에 입사해서 활동을 해보고 싶어서 제가 지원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K사존에 직접 지원하셨고 이제 QM이 되신 건데 들어와 보니까 저희 퀘이사존 어떻던가요?
각자의 component에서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엔 사실 주눅이 많이 들었었는데 하지만 저만의 장점을 살려서 여기서 잘 녹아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자신감이 생겼어요.
앞으로 그러면 유튜브에서 이제 브로리님을 자주 뵐 것 같은데 혹시 본인이 제일 하고 싶은 그런 컨텐츠가 뭐가 있죠?
사실 제일 하고 싶었던 거는 볼타님의 K사전을 좀 뺏어가는 그런 그림을 봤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좀 올라운더를 하고 싶어요.
올라운더라면 어떤 뜻일까요?
하나의 component를 맡는 게 아니라 그래픽카드라든지 보드라든지 좀 여러 가지를 다루는 것들 있잖아요. 그거를 하고 싶어요.
많이 하고 싶다, 여러 가지를.
네, 욕심이 좀 많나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저희 퀘이사존 채널 구독자분들한테 평소에 하시고 싶었던 이야기가 있다면 지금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QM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매니저와 회원이 아니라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가고 싶어요. 그래서 브로리 형이라든지 브로리 누나라든지 편하신 대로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튜브에 앞으로 제 얼굴 많이 비춰질 텐데 앞으로 많이 응원해주세요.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